뭐가 왔습니다. 뭔지 궁금하시죠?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소중한 상품 절대 던지지 말아주세요. 정말 좋은 게 들어있나 본데요. 이게 엄청 패킹을 빡빡하게 했네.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아, 결국은 까보니까 컴퓨터가 왔습니다. 게임을 하기 위해서 컴퓨터를 사달라 그래서 크리스마스도 되고 해서
크리스마스 선물로
크리스마스 선물로 무려 130만원짜리 컴퓨터를 하나 주문을 했습니다.
그래픽카드까지 해서요?
당연하죠. 다 포함돼서 그죠?
비싸네.
패킹을 엄청나게 꼼꼼하게 잘 해놨네요. 데스크탑을 또
부서지는데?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빼면 됩니다.
오, 마우스패드.
마우스패드가 있네요.
<laughs> 우리 두 개나 있는데.
아, 그래서 정전기도 하네요.
조심하세요. 이게 떨어지면 이거 부서져요, 이거.
근데 쓰레기가 이거 너무 많이 나오는데?
아, 이거 쓰레기만 이거, 뽁뽁이만 해도 이만큼 나와가지고, 이거.
쓰레기가? 이거 쓰레기가 1인데?
와, 이씨, 좋아 보인다.
이거 뭐야 이거? 우리 안녕하세요. 주문했습니다. 어차피 꼭 주겠습니다. 이게 뭐 하는 거지?
이런 게 들어있습니다.
간단 설명서.
아, 뭔지 알았다. 이거네.
이거네요. 아, 이걸 열어달래. 이걸 열어달래요.
예.
아, 이게, 와, 얘들 정말 꼼꼼하게 해놨네요.
이제 극한 직업. 극한 직업, 이제.
응? 이 안에 다 이게 방지를 위해서. 오, 여기 되게 꼼꼼하게 하네요, 여기, 얘를.
아이씨, 요 안에까지 넣어놨어? 진짜 궁금하네.
응. 다 이렇게 오면서 파손됐고 이럴까봐 이걸 다 싸서 왔어, 이렇게.
저 뽁뽁이 한 몇십만 원 쓴 것 같아.
우와, 우와, 와, 패킹이 진짜 꼼꼼하게 했다, 이 사람들.
저 뽁뽁이만 몇 개 간 거야, 뽁뽁이만. 근데 이거 이렇게 하면은,
이게 그거야, 아까 봤던 지포스 RTX. 이것만 하나면 거의 69만원, 70만원 돈입니다, 이게.
예.
달았고, 한번 봅시다.
RTX가 되게 좋던데, 컴퓨터가.
좋죠. 여기 이렇게 있으니까 똑같이.
제거해주세요. 빼야 됩니다. 또 안 그러면 불날 수 있어요. 컴퓨터는 이런 게 많으면
아, 이게 열이 붙어가지고 그런 거야.
열이 엄청납니다. 그래픽카드가. 그렇기 때문에 화재가 날 만한 것들은 다 없애주고
열이 나면 여기에 붙는 거야, 불이? 그것도 떼?
다 빼는 게 맞습니다.
오. 그럼 자동차 사면은 그 자동차에 쓸 시트까지 뜯어버릴 거야, 그러면? 그 비닐 쌓여있는 걸로?
그렇죠.
아빠 그 차 깨끗한 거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
아니, 그래도 뜯을 건 뜯어야죠.
그거 안 뜯고 타면 깨끗하잖아.
불편하죠. 이제 투명으로 잘 보이죠?
근데 이렇게 하면요, 저희 여기 있는 지금 기존에 있는 컴퓨터에 있는 데이터를 어떻게 옮기죠?
네. 복사하면 되고, 근데 옮길 만한 데이터가 걸려?
제 게임
아, 그거 새로 깔아야 되는 거예요.
새로 깐 다음에 로그인을 하면 되나?
그렇죠. 게임은 새로 까는 거죠. 어차피 요즘 다 온라인 게임이라는 게.
그런데 옮길 만한 데이터가 없네, 생각해보니까 진짜.
옮길 만한 게 있으면 옮겨도 되고.
넣어놓은 게 없어서.
이렇게 해도 깔끔하게 돼 있네요.